이천이십오년 십이월 팔일 월요일 별자리별 오늘의 운세입니다. 양자리, 당신이 오래 고민해왔던 아이디어나 목표를 실행에 옮기기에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지금은 두려움보다 용기가 필요한 때, 첫걸음이 중요한 날이에요. 외부의 평가보다 스스로의 만족을 우선시해보세요. 작은 성취감이 오늘 하루를 밝게 만들어줄 거예요. 황소자리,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순간이 다가옵니다. 단기적인 감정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 유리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말고 믿을 수 있는 사람과 상의해보세요. 선택 이후 후회하지 않도록 신중함을 잃지 마세요. 쌍둥이 자리, 감정보다는 사실과 논리에 기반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의견 충돌보다는 명확한 근거를 제시하는 태도가 효과적이에요. 오늘은 내 안의 힘을 다시 모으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버티는 날입니다. 내면의 혼란을 정리하며 실질적인 행동으로 전환해보세요. 게자리, 당신의 당당한 태도와 자신감 있는 말과 행동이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내면의 확신이 오늘의 모든 흐름을 긍정적으로 바꿔줄 거예요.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이나 소개팅에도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지금처럼 중심을 잡고 자신감을 유지하세요. 사자자리, 어떤 일을 추진하려 해도 타이밍이 맞지 않거나 주변 제약이 많을 수 있어요. 답답함 속에서 조급한 판단은 오히려 더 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잠시 물러서 흐름을 살펴보는 유연함이 필요해요. 쉬어가는 하루도 내일을 위한 준비가 될 수 있답니다. 처녀자리, 재정적인 여유나 업무 성과 등으로 자부심을 느끼게 됩니다. 그간의 노력이 빛을 발하며 주위의 인정도 따르게 될 거예요. 자기 만족에 그치지 말고 그 성취를 어떻게 활용할지 생각해보세요. 오늘의 여유는 내일의 도약이 될 수 있습니다. 천칭자리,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에 크게 실망하거나 마음이 다칠 수 있는 날입니다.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클 수 있으니 마음의 여지를 두세요. 상대의 무심함이 꼭 악의는 아닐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나를 보호하는 거리는 감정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갈자리, 당신이 진심으로 바라던 일이 기회로 다가오는 날입니다. 지금껏 갈망하던 것에 대해 다시 한번 정면으로 마주해보세요. 직감이 말하는 방향을 신뢰해도 좋습니다. 결단력 있게 움직이면 결과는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어요. 사수자리, 서두르거나 감정적인 반응보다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판단은 조금 늦어도 좋으니 흐름을 읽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말보다 침묵이 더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 감정을 앞세우지 마세요. 염소자리, 감정보다 현실적인 판단과 실용적인 선택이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당신의 강점이 상황을 안정시켜줄 거예요. 금전적 결정이나 계약에도 유리한 흐름입니다. 실속 있는 하루가 당신을 한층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물병자리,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미리 지쳐있는 하루입니다. 막연한 불안감이 현실을 흐리게 만들 수 있어요.
오늘은 과거의 경험이 아닌 지금의 사실에 집중하세요. 호흡을 가다듬고 현재의 작은 일부터 천천히 해결해보세요. 물고기 자리. 실수했음에도 계속 핑계를 찾고 있다면 신뢰를 잃기 쉽습니다. 자기 합리화보다는 솔직한 인정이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어요. 겸손하게 한 걸음 물러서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입니다. 정직한 태도는 오히려 당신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줄 거예요. 평범한 일상이 무엇보다 소중한 하루하루입니다. 오늘도 별의 기운이 함께하는 좋은 하루 보내세요.